어, 네, 예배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옆 사람 보시면서, 어, 앞뒤 사람 보시면서요. 어, 당신이 계셔서 참 좋습니다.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찬양하면서 어, 성도 여러분들이 계셔서 참 어, 감사하고 참 어, 좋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어, 좀 들어서 이렇게 좀 인사를 어, 좀 나누어 봤습니다. 어, 위에 것을 찾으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과 어, 이 장은 교리적인 설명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유인즉 골로새 교회에 거짓 가르침들이 이제 들어왔는데 이에 대한 반박과 설명이 사도 바울에게는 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환상 중에 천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어떤 광경을 보아야 한다든지, 환상을 이제 보아야 한다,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금욕적인 행동들을 통하여서 황, 황홀경, 발음이 <laughs> 잘 안 되네요. 황홀경을 경험해야 한다든지, 네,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 그래야 믿음이 좋은 거다라고 이제 가리키는 사람들이 어, 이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 바울 입장에서는 사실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세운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한 번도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의 얼굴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은 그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고, 그러한 거짓된 가르침을 전달을 해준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마음에 의분이 막 들었겠죠. 그래서 아, 이럴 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면서 펜을 들어서 쓴 게 이제 우리가 오늘 읽어본 이제 골로새서입니다. 그래서 일 장과 어, 이 장에는 그러한 것들은 너희들이 과거에 얽매였던 초등학문이다. 초등학문인데 어떻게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너희들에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완벽하게 완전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른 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 없다. 이것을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논증하는 것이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 장과 사 장은 무엇이냐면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그렇다고 한다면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라고 삶 속에 어떤 그런 어떤 실천적인 부분들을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삼 장과 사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은 이제 삼 장의 서두이잖아요. 때문에 어, 구체적인 삶의 권면들이 삼 장과 사 장에 나오거든요. 뭐 가정에서 또한 어떤 일터에서 이런 권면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것들을 권면하기 이전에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하는 어떤 기둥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뭐 비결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필요한 어, 기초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사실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크게 두 가지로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어, 먼저 우리 일 절을 다시 한 번만 좀 읽어보면 좋겠는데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먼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막무가내로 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 하면서 강요를 하지 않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 보시면 어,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그렇게 되었으니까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십계명을 주실 때도 똑같습니다. 내가 애굽에서 너희를 구원해낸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래서 내가 너의 백, 너의 어 이제 왕이 되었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었으니 어, 백성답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면서 주신 말씀이 십계명인 거죠. 그런데 위의 것을 찾으라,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하십니다. 오늘 제목도 위의 것을 찾으라라는 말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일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거기는, 그러니까 위에를 말을 한 거죠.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편, 우편은 보통 어떤 자리입니까? 그 이제 하나님이 왕이라고 한다면 우편은 그 왕의 권세, 영광, 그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그죠? 힘이 있는 자리가 우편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것들이라 함은, 근데 그 위에 예수님이 계신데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위에 있는 것들이라 함은 예수님의 주권과 통치와 가르침들, 예를 들면 하나님 나라의, 나라에 관련된 하나님 나라의 어떤 가치관들, 그러한 예수님의 뜻과 방향들, 이런 것들을 어, 말을 합니다. 그리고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했는데, 찾으라는 말은 뭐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시고 막 우리가 찾는 그것이 아니라 추구하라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뭐죠? 구하라, 그렇죠. 이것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어, 위의 것을 추구하라, 위의 것을 구하라, 이러한 의미인 거죠. 어떤 사람들이 그 골로새에 와서 자꾸 위에 있는 어떤 신령한 방법, 어떤 특별한 방법들을 통해야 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바울은 그게 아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진실로 위에 있으신 예수님, 당신의 말씀, 당신의 그 가치들, 그런 것들을 추구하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추구하는 걸까? 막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고민을 하다가 이제 엔아이브이 성경을 딱 봤더니 이 부분, 위의 것을 추구하라, 이 부분을 어, 이렇게 기록을 하더라고요. 어, 영어 혼자 제가 하기는 좀 부끄럽고 <laughs> 같이 한번 좀 네, 영어, 영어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Set your heart on things above. 제 발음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걸 그대로 직역하면 뭐죠? 위에 있는 것에 마음을 세팅하라. 그죠? 세팅하다는 게 뭐죠? 둔다는 말 아닙니까? 위에 있는 것에 마음을 두어라. 마음을 두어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은 사실은 그 시작은 어디입니까? 우리 존재의 중심이 되는 마음이 되는 거죠. 우리가 넘어지게 되는 이유도 결국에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중에서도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 이 부분을 그대로 대입을 해본다고 한다면 내 마음을, 내 마음속 가장 깊은 갈망을 위에 계신 예수님께 두라. 바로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내 마음을 절대로 지키지 못합니다. 이 부분에 동의가 되시나요? 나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지킬 수 있고 성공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 없었겠죠. 이미 어디로 어디로 가서 이제 뭔가 뭔가를 <laughs> 하고 있겠죠. 마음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자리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그죠? 마음을 지킬 수 있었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 나오시지 어, 않았겠죠. 아무리 굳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며 눈물 콧물 쏟으며 주의 말씀만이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해도 그렇게 하고 이제 막 다 은혜 받고 하, 오늘 목사님 말씀 좋았다고 집에 가지만 집 문을 들어가는 순간 은혜가 확 쏟아지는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의 존재이죠. 그래서 마음을 지킨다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주님, 내가 내 마음을 스스로 지킬 수 없사오니 주께서 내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나의 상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주님 발 앞에 내려두는 것. 이것만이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헤아림을 받을 수 있고, 헤아림이 있을 때 우리 마음에 쉼이 있고, 쉼이 있을 때 나에게만 집중되어 있던 관점들이 넓어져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고 상대방을 보고 상황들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생각하라. 초점을 위에, 위에 계신 예수님께 두라 라는 말씀입니다. 위에 계신 예수님께 마음을 두고 당신의 말씀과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행동들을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그분과 교제하는 것에 첫 번째 최우선순위를 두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십니까?
어디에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마음을 두고 계십니까? 저는 한동안, 어, 한, 한동안이었던 것, 한 삼, 사 주, 거의 한 달 가까이 되어는 것 같은데 생각을 해봤, 해봤는데 나는 마음을 어디에 두었는가? 최근에 어, 조금 부끄럽지만 뭐 솔직히 딱 하나가 아주 선명하게 떠오르는 게 있었습니다. 그거는 어떤 물건이었고요. 특별히 구체적으로 말을 하면 무선 헤드폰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보는 것에 참 약한 것 같아요. 제가 교역자 사무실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바로 앞에 최, 최땡땡 간사님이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그 간사님께서 이제 무선 헤드폰을 딱 쓰고 이제 자신의 일에 딱 집중을 하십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그 스마트해 보이고 인, 인텔리해 보이는지 딱 모릅니다. 이게 딱 하면은 또 요즘에 noise cancelling이라고 아시죠? 그 어떤 음파를 통해서 외부의 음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noise canceling 기능을 키면 지하철에서도 소음이 잘 안 들려요. 저는 그 작년에 이어폰을 통해서 처음 경험을 해봤습니다. 기술이 엄청 발전했죠. 그래 딱 집중해서 엑셀 딱 작업하는 거 딱 보면 되게 이제 멋있어 보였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이제 또 제 옆옆 자리가 구땡땡 강도사님이 계신데 이제 마침 또 <laughs> 다른 헤드폰은 종류를 쓰고 계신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요즘 관심 있고 이제 말을 했는데 어, 그 내게 그거라고 한번 써보시겠냐 그래서 써봤습니다. 이렇게 써봤는데 정말로 그 이제 보스 거거든요. 이제 큐씨 사십오라는 블루투스 헤드폰인데 <laughs> 정말로 착용감이 좋고 가볍고 그래서 무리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noise canceling 기능도 되고 그래서 마음을 정했죠. 사실은 소니냐 <laughs> 보스냐 고민을 하다가 보스로 이제 마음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폭풍 검색이 들어갔습니다. 새 거를 사기에는 아내에게 좀 미안하고 면목도 이제 안 서고 그래가지고 당근과 이제 중고나라를 하루에 한 스무 번 <laughs> 들어간 것 같아요. 시간만 나면 네, 이렇게 정차할 때도 핸드폰 주머니에 꺼내가지고 빨간불 있으면 당근에 올라온 거 없나 딱 키워드 걸어놓고 띵띵 자, 생각보다 자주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인기가 있는 제품이라서 자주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이거 가격도 괜찮네. 그러면 이제 하트 딱 해가지고 출, 즐겨찾기 찾기 이렇게 딱 어, 해놓고요. 그래서 그래 한번 또 그래서 지, 이동탄에 괜찮은 물건이 하나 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갔다가 갔는데 설명한 것과 판매자분이 실제로 내놓은 물건과 다른 거예요. 정품 스티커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있다고 했는데 정품 스티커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 없으면 에이에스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그러면서 막 집, 집으로 돌아오는 그 차 안에서 막 화를 내면서 이게 도대체 그러면서 왔던 그게 있습니다. 여튼 참 민망하지만 몇 주간 분명한 것은 제 마음이 핸드폰에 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게 사실 또 좀 웃고자 환기차 드린 이야기이긴 하지만 나의 마음, 마음속 깊은 갈망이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아니면 땅에 있는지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십시오.
어, 제가 이렇게 저도 저도 그게 제 모습을 돌아보면서 좀 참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웃으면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헤드폰이었기 때문에 요 정도였지. 만약 그 대상이 바뀐다면 요 정도로 이야기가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 대상에 따라서 여러 나의 인생, 나의 삶 자체를 삼켜버릴 수도 있어요. 그 대상이. 때문에 여러분, 마음을 이 땅이 아니라 위에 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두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은 그 주님과의 만남, 그 교제, 주님께 초점을 두는 것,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 두 번째로 성도로 살아가게 하는 두 번째 부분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좀 살펴보면은요, 오늘 이 네 절의 본문 안에는 우리의 성도의 정체성이 나오는데 특별히 어, 시제에 따라서 나옵니다. 과거, 성도의 과거, 그리고 성도의 현재, 그리고 우리의 미래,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데요. 과거에, 과거에 좀 초점을 맞추어서 어, 이제 두 번째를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일 절과 삼 절, 네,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주시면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제 시제가 무엇이죠? 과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삼 절 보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둘 다 과거이죠. 순서를 따지면 뭐가 먼저이겠습니까? 예, 죽은 것이 먼저겠죠. 죽어야 다시 살아나니까. 그죠? 죽은 것이 먼저입니다. 근데 무엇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일까요? 딱 떠오르는 한 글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죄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서 죽은 겁니다. 그러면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었다는 거죠? 말문이 막히시지 않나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 이걸 설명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가끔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 믿고 세상에 있는 것들, 어떤 방탕한 습관들이 싫어졌습니다. 이런 간증들 많이 들어보셨죠? 어, 그러면 이 지금 제가 드린 설명이 죄에 대하여서 죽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데 맞는 말일까요? 어, 방탕한 습관들이 싫어졌다. 세상에 있는 것들이 싫어졌다. 이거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일어난 어떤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 죄에 대하여서 죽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에는 어, 부족합니다. 또는 이렇게 어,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음, 네. 아무도 안 계시죠, 그죠? 죄에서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어, 인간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거, 이거는 어떨까요? 죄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었다. 점점 멀어지게 되었다. 넓게 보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지만 마찬가지로 부족한 설명입니다. 성경은 단언컨대 일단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죄에 대하여서 죽었다라고 단언을 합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죽었다. 죄에 대하여 우리가 죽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죄에 대하여서 종노릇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다입니다. 어, 로마서 육 장 육 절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여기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렇죠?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다음 십사 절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다시는 다시는입니다. 단언컨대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의 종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죄는 더 이상 우리를 강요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아, 그때 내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어, 이런 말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을 수밖에 없는 죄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지을 수밖에 없는 죄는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 본성상 죄를 지을 수 있지만 동시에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 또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때때로 넘어지고 반복되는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죄, 네가 이끄는 대로 나는 끌려가는 존재가 아니다 라는 그러한 선언이고 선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어쩔 수 없어 하시며 습관적으로 범하는 죄가 혹시 있으십니까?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설교하시고 선포하십시오. 나는 더 이상 죄, 너의 종이 아니다. 너는 나를 끌고 다니지 못한다. 나의 주인은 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다. 나의 소속은 죄의 권세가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벽하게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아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사실이 우리 정체성의 한 단면이라고 한다면 일 절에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우리가 어, 함 죽었으니 이 부분을 지금 방금 살펴봤잖아요. 그러면 일 절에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고 함께 살아났을 때 일어나는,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실 때 독생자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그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한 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clears throat> 아멘. 세례의 의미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나는 것. 그래서 새 사람, 새 피조물이 되었음을 의미를 하죠. 그런데 방금 읽은 갈라디아서 이 말씀에 보면 세례를 받은 자는, 즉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는, 살아난 자는 어떤 옷을 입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 그분의 의, 의라는 말이 여러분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 이것을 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정받으신 그 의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대속하신 그 공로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와 나의 공로가 되었죠. 예수님의 옷을 우리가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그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이제 있었죠. 그래서 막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오고 하시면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어, 있으시되 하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음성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십니다. 이 음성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뭐 사랑한다 하시니 뭐 사랑하시겠지 점점점 하는 그런 애매함이 아닙니다. 나 임상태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러분을 향해서도 여러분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께 사랑받는 자요 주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진실이고 사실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감정과 생각이 그것을 자꾸 부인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하루 아침에도 하루에도 여러 번씩 바뀌는 게 나의 감정 아닙니까? 아침에 나갈, 나갈 때에 엄마 아빠한테 막 짜증냈다가 또 들어와서 아 엄마 너무 좋았어 그러면서 말을 하고 있는 게 우리의 마음, 우리 아닙니까? 감정에, 내 감정과 나의 생각에 여러분 너무 어, 사실 우리가 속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니죠. 우리의 감정이, 어떤 나의 생각이, 아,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자인가? 이런 어떤 생각과 감정이 들 때 여러분, 그것은 결코 사실이 아닙니다. 그냥 털어버리시면 됩니다. 다른 누군가가 때로는 세상의 기준으로 나를 바라보고 나를 재단하고 그렇게 그래서 마음이 낙심될지라도, 때로는 내 의지와 결단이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우리를 향하여서 기뻐 부르시는 더 크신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그 사실을 여러분 확인하시고 확신하시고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진정 나되게 하는 것, 성도를 성도답게 살아가게 하는 힘은 나의 능력이나 나의 스펙이나 학교 이름이나 소유나 환경이나 직함처럼 쉽게 사라지는 이 땅에 있는 것들이 아니라 오직 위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그 정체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습관을 따라 하시는 경건 생활 가운데 나를 향해서도 하실 게 있습니다. 계속 복음을 선포하시고 내 자신을 향해서 설교하세요. 계속 계속 우리는 복음을 알지만 우리는 날마다 복음으로 새롭게 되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내가 만든 정체성, 남이 만든 정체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부여하신 그 정체성이 나를 빚으시고 이끌어 가시도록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내 온 전 존재를 내어드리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